와, 거리 200밖에 안 나간다고? 휴, 큰일 났네.
A few minutes later.
오, 진짜 많이 좋아졌네요. 그래, 완전 MC 데뷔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남영우 프로입니다. 하고 우리 골프 성수기. 아, 예, 잠깐만요. 잠깐만. 안녕하세요 하니까 좀 이상하다. 처음부터. 예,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골프 성수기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남영우 프로입니다. 한 번 더. 예.
저는 뭐 해야 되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될까요?
예, 같이 인사해. 예. 안녕하세요. 골프 성수기 구독자 여러분. 우리가 오늘 어디에 지금 온 거죠?
아, 이곳은 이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laughs>
예, 여기가 지금 어디고요? 하고 자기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네.
네, 그렇게 하죠.
<laughs> 네.
저 여기를 뭐라고 설명을 해야 돼요?
아, 여기 꼭 우리 KPGA 위에서 저 그냥 스타트를 할게요. 오버하고. 예. 안녕하세요. 골프 성수기 구독자 여러분, 남영우 프로입니다. 우리가 오늘 되게 특별한 데 초대를 받았는데요. 소개 좀 부탁합니다.
네, 이곳은 캘러웨이 golf 소속 프로들을 위해 만들어 놓은 피팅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아시아 최대 규모로 최신식 기계들과 좋은 장비들을 구비해 놔서 선수들이 본인한테 맞는 클럽을 맞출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미국도 캘러웨이 피팅 센터도 가봤지만 이렇게 큰 규모는 제가 처음 봤습니다. 자, 여기가 피팅 센터 중에서 다 indoor 아니면 실내 연습장이잖아요.
네.
여기가 그래도 아웃도어인데요. 뭐가 다른 점이 있나요?
아무래도 실내에서 치는 것보다는 본인이 직접 눈으로 공이 날아가는 궤적과 거리라든가 볼 수 있어서 보다 정확한 피팅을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 저도 오늘 가능할까요?
네, 오늘 열심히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제가 뭐 피팅 안 한 지 한 10년 됐어요. 그래서 채는 다 뭐 선물 받고 아니면 뭐 지인들이 선물해 주면서 채인데, 그래서 제 드라이버 한번 먼저 비교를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네, 드라이버 먼저 쳐보시고 제가 한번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살짝 긴장되네요. 오랜만에 오니까.
와, 거리 200밖에 안 나간다고? 휴, 큰일 났네.
지금 보기에는 스매시 팩터는 지금 1.51로 정확하게 타격은 되는데 지금 뭐 스핀이 조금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요즘 추세는 비거리보다는 약간 탄도를 좀 확보되는 동시에 그 다음에 스핀을 줄이는 게 요즘 추세이기 때문에 제가 그러면은 요 스핀을 좀 낮출 수 있는 드라이버를 한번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네요. 네. 예. 네, 부탁합니다. 네.
요 버전은 저희 드라이버 중에 가장 기본형인 버전이고 로그 ST라는 모델이고요.
이거 바로 당첨 된 것 같은데요? 너무 좋은데요?
지금 클럽 스피드나 볼 스피드 증가를 하셨고 스핀은 적어졌습니다.
네. 네.
거리도 좀 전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많이 나가는.
오, 차이 너무 많이 나네요. 벌써 이 스핀 레이트도 아까 2700이었는데요.
네,
거의, 그쵸? 스핀 레이트가 낮으면 그만큼 바람을 못 뚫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죠.
프로들은 평균 스핀 레이트가 한 얼마나 되죠?
적게 나오면은 1700, 1800 그 정도 나오고요.
네.
보통은 2000 초반, 2100 이 정도 나와도 훌륭한 스핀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00 초반, 예. 네. 훌륭, 그쵸? 2500, 400 넘어가는 거는 너무 안 좋은 거죠?
그렇죠. 그런 비거리에도 손실을 많이 받을 수가 있죠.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그 아마추어가 왜 이 피팅이 중요성이 있는 건지 지금 오늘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니, 뭐 다른 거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이번에는 이거보다 스핀이 조금 더 적은 LS 모델을 한번 제가 추천을 해드려볼게요.
네.
로우 스핀이라는 뜻이고요.
약간 로우 스핀. 아, 그렇구나.
아까는 9도를 사용하셨고 지금은 제가 조금 탄도를 좀 보장받을 수 있게끔 10.5도를 드려봤어요.
네. 네. 네.
10.5도를 드렸더니 조금 전보다 비거리는 더 많이 났고 스핀은 좀 더 줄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볼 스피드하고 헤드 스피드가 다 증가가 된 걸 보면 프로님은 맥스 LS 버전이 더 잘 맞으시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네요. 저 맞는 거예요? 아, 네네네네. 그 아까 샤프트랑 뭐가 다르죠? 느낌.
좀 전에 치셨던 거는 60g대 엑스트라 샤프트여서 프로님 헤드 스피드에는 조금 더 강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서 무게는 같지만 조금 더 강도를 낮춰서 스티프 강도로 한번 드려봤습니다.
네. 좀 강하고요. 네. 낮춘 걸. 네. 스피드가 조금 더 올라간 거죠?
그렇죠. 강도가 조금 더 부드럽다 보니까 프로님이 휘두르시기에 훨씬 더 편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네. 네. 왜 피팅이 필요한 건지 딱 이 번호 숫자를 보시면요, 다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쓴 채랑 거리가 한 2, 30m 차이 나고요. 오, 진짜 많이 좋아졌네요. 네. 혹시 뭐 다른 채 또, 네.
네, 이번에는 그와 반대로 스핀은 낮고 샤프트는 무겁고 강한 걸로 한번 드려볼게요.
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있네요.
네, 이 채는 저희 클럽 중에 가장 상급자용 트리플 다이아 LS라고,
샤프트는 70g X네.
네, 샤프트는 70g대 엑스트라입니다.
네.
오비다.
지금 보시면 프로님 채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러네요. 네.
지금 스피드도 샤프트가 너무 무겁기 때문에 떨어지셨고 사용하시기 버거우기 때문에 거리가 조금 덜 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많이 떨어졌네요. 그러네요. 네. 스핀 레이트도 올라갔네요. 좀 버거우니까 뒤에서 치는 느낌이니까 채가 제가 채를 못 이기네요, 제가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면요, 아마추어들하고 이렇게 라운딩을 할 때 다들 맨날 뭐 프로 채를 뭐 이 프로는 X 쓰고 뭐 저도 뭐 300 아마추어 스펙 보면 저보다 세게 강하게 쓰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채 탓을 많이 하는 거예요. 옛날에 저도 70X 썼지만 저도 나이가 있으면서 이게 점점 스피드가 줄어지니까 S가 저한테 맞는 채죠. 옛날에 저는 X 뭐 60, 70인데 오늘 피팅하면서 또 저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S로요. 그렇죠?
네, 헤드 종류도 여러 가지고 샤프트도 너무 많은 종류가 있기 때문에 본인한테 맞는 걸 찾는 거일수록 뭐 보장된 비거리와 또 안정된 방향성을 유지시킬 수 있는 게 피팅의 최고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스윙과 내일 스윙이 다른 약간 초급자 분들보다는 스윙이 일정한 상급자 분들한테 도움은 더 많이 되실 거라 생각은 되는데요.
예, 예, 네,
그래도 이런 곳을 통해서 본인한테 맞는 채가 어떤 채인지를 확인하고, 그러면 이제 평소에 숨겨뒀던 비거리라든가 보다 상급자로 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뭐 시스템이기 때문에 한 번쯤 방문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예, 그렇죠. 맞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아마추어들한테 항상 퍼팅 설명할 때 엄청 힘들어요. 뭐 각이나 이런 거가 되게 중요한데 말로 하기는 좀 힘든데.
퍼터는 돈이다라는 얘기가 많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헤드 형태, 목 형태가 다 다르기 때문에 나한테 더 유리한 모델을 찾는 거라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사용하시는 비슷한 형태의 모델로 먼저 진행을 한번 해보고요. 5개 스트로크 해보실게요.
네. 살짝 긴장되네요 또. 아.
되셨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거랑 비슷한 종류의 모델로 먼저 시타를 해보셨고요.
네.
실제 프로님께서 아까 셋업을 하셨을 때 기준으로 평균 0.5도 정도가 닫힌 에임을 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네. 아, 네네네.
조금 더 왼쪽으로 셋업 자체가 되시는 경우가 있으셨고요.
그러네요. 네.
임팩트 당시의 모습인데요.
네.
임팩트 당시 역시 조금 닫혀서 임팩트가 되시는 경우가 있으셨고요.
Close네요. 닫혀 있네요. 네.
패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흔히 만들어내는 into impact 경우라고 보실 수 있도록 일자에 가까운 형태이신데, 실제 요즘 미스 샷이 나오시면 좀 어떤 경우가 더 많으세요?
약간 왼쪽으로 가고요.
네.
아, 스크린에서도 왼쪽으로 많이 가네요. 그렇죠? 왼쪽 미스. 예. 정확하네요. 저도 지금 스크린에서 보면 왼쪽으로 많이 미스하는데.
실제로 퍼터에서는 blade와 mallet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네.
blade 형태의 퍼터를 사용하시는 부분들의 setup의 70% 정도는 왼쪽을 더 많이 본다고 표현을 하고요. mallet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우측을 본다고 표현을 하는데, 거의 mallet 형태의 조금 더 유리한 패스를 만들어서 사용하시고 계시네요, 지금.
네, 네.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모델은 이제 트라이앗 5K라는 모델인데, 똑같은 blade 형태이지만 포행 퍼터가 아닌 face balance 퍼터입니다.
이렇게. 네. 네. Face balance는 이렇게 있는 거죠?
face가 자연스럽게 하늘을 볼 수 있는 5개 스트로크 해보실게요.
네, 자연스럽게. 네.
이 모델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실게요.
네.
기본 setup 자체가 바뀌었죠.
그러네요. 오픈.
제가 말씀드린 것도 일부 하신 거 아니죠?
네. 네, 안 했어요.
아까 한 0.5도 정도 close된 aim을 하셨다면 지금 같은 경우는 0.5도 오픈된, 조금 더 당겨지시는 것들이 줄어드실 수 있는 aim 자체는 형성이 되셨고요.
예. 그러네요.
좋은 스트로크를 갖고 있으시기 때문에 aim과 비슷한 임팩트 자체가 형성이 되셨어요.
예.
당겨지는 것들이 일단 1차적으로 보정이 될 수 있는 형태가 될 것 같고요. 당분간은 조금 이렇게 face balance 형태, mallet 형태로 조금 사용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 face balance. 알겠습니다.
지금 이런 형태로 봤을 때 기계 자체가 분석하는 거는 샤프트가 3.5도 정도 deloft가 됐다는 거예요.
네.
조금 더 hand first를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deloft를 프로님보다 많이 하시는 아마추어 분들도 계세요.
네.
그런 분들은 slant neck, 이런 모델들은 쓰면 자연스럽게 헤드가 나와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더 줄은 조금 더 deloft를 덜해도 되시는 영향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실제로 제가 퍼터 피팅을 할 때 크게 네 가지 모델을 많이 보여드리거든요.
네네. 네.
Plumber 스타일, 그리고 slant neck 스타일, 그리고 double bending 스타일,
네. 밴딩. 네.
센터 샤프트를 많이 보여드리는데, lie angle을 조절하시면서 offset이 있었기 때문에 당겨지는 것들이 나왔다고 말씀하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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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쵸.
조금씩 이런 형태로 줄어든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부분에서 이제 템포 역시 너무 좋게 나오시는데요.
네.
이 부분에서 이제 클럽 길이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클럽을 너무 과도하게 짧게 사용하거나 길게 사용을 한다고 하면 우리가 이제 쉽게 표현하는 손장난들을 하기 시작한다 그래요. 거리, 방향 다 틀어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첫 번째로는 셋업을 하셨을 때 가장 불안하지 않는 길이의 선택을 하시는 게 일단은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여러 가지 클럽들을 사용을 해보시면서 나한테 유리해질 수 있는 길이가 어떤 길이인지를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것들에 대한 평균적으로 나온 길이가 33인치, 34인치라고 생각합니다.
네. 44, 그렇죠. 피팅하는 거가 구독자들한테 진짜 엄청 필요한 거네요.
골퍼분들은 다 주변 구전을 통해서 채를 구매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좋아, 이게 좋아. 그건 그분들한테 좋은 거니까 조금 더 맞는 선택을 하셔서 더 유리해질 수 있는 방법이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죠. 유리하죠.
골프 성수기가 지금 얼마죠, 구독자가? 아,
약간 비교가 되잖아.
남프로님도 뭐 흔들면 흔들릴 것 같은데요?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약간 집 내기를 해도 돼.
채널이 폐쇄되는 수가 있으니까.
열심히 해봐. 제가 옛날 모습에 옛날 생각하면서 옛날 힘 생각하면서 옛날 채 스펙을 쓴 거죠. 제가 뭐가 문제 있는 건지 하고 제 채 문제 해결해 주니까 너무 마음이 편하고 제가 하는 거 이렇게 보면서 많이 느끼실 거예요. 왜 샤프트가 중요하고 왜 로프트가 중요하고 헤드 스타일 또 퍼팅도 중요한 거를 아실 거예요. 몸을 채한테 맞추는 거 아니고 채를 몸에 맞출 수 있도록 피팅 센터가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